안녕하세요, 비동입니다. 오늘은 비동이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비동이 집에 아주 이쁘지 않은 공간이 있어서 고민 고민 하다가 인테리어 시트지를 붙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되게 이쁘지 않은 공간이 있으시다 그러면 비동이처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트지 붙이기 전에 간단히 재료부터 설명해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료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나사 풀 일이 있어가지고 드라이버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프라이머 담을 통, 그 다음에 시트지, 재단할 칼, 그 다음에 양모, 면적이 클 때는 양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헤라 종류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갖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 시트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시트지는 인테리어 시트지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종류가 많아요. 회사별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컬러별로도 있는데 저는 오늘 붙일 화이트 컬러 시트지 준비했습니다. 붙일 장소를 보여주세요. 오늘 비동이가 작업할 장소인데요. 이곳은 현관 입구입니다. 그래서 각 벽체와 다른 톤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 공간을 일체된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같은 톤의 화이트로 시트지를 바를 예정입니다. 그러면 요 손잡이와 문틀, 문짝 다 분해를 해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손잡이부터 분해를 하고 문짝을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클립을 빼면 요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죠. 그리고 요 문짝도 위에 클립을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빼고요. 요 틀도 나사를 풀리면 뺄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빼는 이유는 여기 안쪽에서부터 감아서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분해를 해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라이머를 칠해 볼 건데요. 요 비율은 프라이머 1, 물 1 해가지고 타서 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머는 작업을 해줘야 나중에 필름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프라이머에 물을 5대5로 섞은 후 이거를 이제 시트지 붙일 면에 도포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스텝 면에도 도포를 해주고요. 지금 프라이머를 다 칠해가지고 말랐거든요. 손으로 만졌을 때 이물질이 없어야 됩니다. 시트지를 재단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끝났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쪽은 방금 시트지 작업한 거고요. 이쪽은 안 한 쪽입니다. 비교해 보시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비동이처럼 예쁘게 작업을 해보아요. 안녕!